자, 지금부터 현대사회의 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법은 직접 화법이 있고 간접 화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직접 화법보다는 간접 화법이 좋은 것이고요. 자, 여러분, 우리가 화법이라 그러면 자주 듣는 말이 아니죠. 근데 저에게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하게 되면, 선생님, 거기 가면은 화법을 가르쳐 줍니까? 거기는 스피치 학원입니까? 거기 가면 연설을 가르쳐 줍니까? 이것은 스피치의 종류입니다. 자, 우리 화법은 말하는 방법을 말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화술을 가르쳐 줍니까? 이 화술은 말하는 기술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재주, 스피치. 여러분, 스피치 내용을 사전에 작성한 원고를 청중들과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는 목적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스피치라고 그럽니다. 요즘에는 또 프레젠테이션, 뭐 업무 보고 이런 것들. 여러분, 연설. 제가 연설을 참 잘하는데요. 한 명의, 한 명의 연사가 여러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나의 주장을 전달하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의회 의원을 출마했을 때 과거에는 선거 연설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느 초등학교에서 선거 연설을 하는데 제 연설을 듣고 눈물을 흘린 사람이 있대요. 제가 혼을 담아서 아마 열심히 연설을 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화법, 말하는 방법, 화술, 말하는 기술, 다시 말해서 말재주, 그죠? 스피치, 연설. 자, 본격적으로 현대사회의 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설득의 화법. 두 번째, 설득의 조건. 세 번째, 접근 양식. 네 번째, 적, 어, 설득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설득의 화법입니다. 자, 설득의 화법은 남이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두 번째는 남이 호감을 가지고 나에게 적극적으로 협력하도록. 설득의 화법 세 번째, 남의 의지, 신념, 태도, 행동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여러분 설득의 화법입니다.
두 번째, 설득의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격, 언행일치를 해야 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신언서판. 여기에 언은 언변입니다. 그죠? 제덕 겸비. 발언할 때 발언하고 침묵할 때 침묵할 줄 아는 사람. 요즘에는 정부에서 남을 존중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의사 선생님들에게는 의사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요즘에는 간호사 하지 않고 간호사 선생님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죠? 이렇게 호칭을 쓰게 되면 더 좋아합니다. 몇 년 전에 저의 친구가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업무 중에 갑자기 전화를 받아서 경북대학 병원은, 병원은 알고 갔는데 몇 호실인지 잊어버렸습니다. 제가 간호사실에 가서 간호사 선생님, 이병욱이라고 하는 환자가 지금 몇 호에 입원하고 있습니까? 바쁜 사람이 그냥 호실 이야기하면 끝이 납니다. 저보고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줍니다. 왜냐? 제가 간호사님 하지 않, 한 것이 아니고 간호사 선생님, 그 당시에는 간호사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많이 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간호사 선생님이라고 많이 호칭을 이제는 대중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설득의 조건에서 남을 존중해 주게 되면 그 사람을 여러분 벌써 설득을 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인간관계입니다. 자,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는 관혼상제, 겸손, 겸허. 특히 관혼상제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주변의 친구가 결혼식을 한다. 뭐 아들, 딸이 결혼식을 할 때 가서 또 축하를 해주고, 또 나쁜 일이 있을 때 어머니, 아버지가 또 이렇게 별세를 해서, 그죠? 또 이렇게 조의를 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 인간관계에 속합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해보게 되면 그 인간관계에서 제가 경조사, 슬픈 일, 기쁜 일을 확실하게 이렇게 해준 사람들은 저와 오랫동안의 인간관계를 가지고, 가지게 되고 서로 또 이렇게 친해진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웃 간에 또 친구 간에 더 이렇게 우정을 나누기 위해서는 좋은 일, 나쁜 일 이렇게 관혼상제를 잘 챙겨주시게 되면 이 설득의 조건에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 우리는 겸손한 여러분, 또 겸허한 여러분이 되시게 되면 이게 또 우리가 설득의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지적인 호소력입니다. 자, 여러분, 지적인 호소력에서는 지식도 필요하고 교양도 필요하고 상식도 필요하고 경험도 필요하면서 경륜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교양 상식 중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높은 곳 그러면은 모두 다가 에베레스트산 뭐 팔천팔백 뭐 몇 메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지구에서 제일 깊은 곳 그러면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태평양에 있는 마리아나 해구, 이거는 만 메다가 높습니다. 제일 높은 에베레스트 산보다도 더 깊은 곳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여러분 교양이고 상식입니다. 여러분, 스피치 상황에서 특별히 설득의 조건에서 여러분 많은 지식, 상식, 교양, 여러분의 경험, 경륜 이런 것들이 지적인 호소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평상시에 이 독서를 하시면서 이런 상식 교양도 멋진 우리 설득의 조건에 들어간다는 것, 특별히 우리 지적인 호소력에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접근 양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적으로 접근하시고요. 두 번째는 지적으로 접근하십니다. 세 번째는 정적이면서 지적인 절, 절충식 방법으로 상대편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설득의 방법입니다. 이것도 설득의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강제 설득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의례 설득이 있고, 세 번째는 정보 설득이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과거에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강제 설득을 많이 했습니다. 해라, 하지 마라, 그죠? 공부해라, 밥 먹어라, 그죠? 이렇게 강제 설득, 설득 방법에서 강제 설득도 효과가 있지만 그래도 강제 설득보다는 두 번째 의례 설득이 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의례 설득은 자, 효과가 있는데 우리 자녀들에게 얘야, 컴퓨터는 전자파가 해로우니까 조금 쉬면서 할 수 없겠니? 이렇게, 그죠? 과거에 우리 직장에서, 그죠? 이게 사장님이 직원들에게 어, 뭐 미스김 커피 한 잔, 그죠? 미스김 바쁘지만 시간 되면 커피 한 잔 해도 될까? 뭐 이렇게 의뢰, 그죠? 미스김 커피 한 잔 <laughs> 달라는, 그죠? 강제 설득보다는 의뢰 설득, 그죠? 바쁘지만, 그죠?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시간, 어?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뢰 설득. 자, 효과가 있습니다. 자, 강제 설득보다 의뢰 설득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것이 여러분 정보 설득입니다. 제가 한동안에 의뢰